자, 안녕하세요. 비비제이스입니다. 자, 오늘은 문자의 사용과 식의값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자, 어, 문자를 사용이 있는데요. 문자의 사용. 자, 문자를 사용하려면 우리는 수와 양 사이의 관계를 간단히 할 수 있다. 자, 우리가 어떤 식이 있으면 이 문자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내가 어, 삼백 원짜리가 있어요. 삼백 원짜리 지우개가 있다고 합시다. 자, 지우개가 있는데, 자, 얘를 한 개 사면 얼마죠? 자, 한 개 사면 삼백 원이죠. 자, 두 개 사면 네, 육백 원이고, 그럼 세 개 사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쵸? 구백 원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열 개 샀습니다. 그러면 얼마가 돼? 삼천 원. 자, 근데 내가 X개를 샀다고 합시다. X개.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그쵸? 삼백 곱하기 X가 돼야 되죠. 자, 한 개 샀을 때 삼백 원. 그 삼백 곱하기 일, 두 개 사면 삼백 곱하기 이, 세 개 사면 삼백 곱하기 삼, 열 개 사면 삼백 곱하기 십. 자, X개 사면 내가 삼백 곱하기 X. 자, 이게 문자를 사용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문자를 사용하면서 이 삼백 원짜리 지우개를 X개라고 했어요. 이 X라는 건 우리가 개수가 들어가는 거죠. 개수. 자, 개수가 들어가면서 뭐가 나오게 됩니까? 그 값이 바로 나오게 되죠. 내가 만약에 스무 개 샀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삼백 곱하기 뭐 하면 돼? 이십. 그죠? 그 얼마가 되는 거예요? 네, 육천 원이 되는 거죠. 자, 문자를 왜 사용하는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수와 양 사이의 관계식이라고 하는 거죠. 관계식. 이게 문자와 문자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양 사이의 관계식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문자를 사용한다. 자, 어떤 친구는 음, 왜 꼭 이 문자를 사용하는데 영어가 돼야 될까? 알파벳을 쓸까? 라고 고민하는 친구도 있어요. 자, 문자를 사용하는데 기역을 쓰면 안 될까? 니은 쓰면 안 될까? 아, 물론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수학에서 문자를 사용할 때 전 세계가 공통적으로 쓰는 언어인, 어, 알파벳을 쓰게 됩니다. 뭐 이거는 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자, 다 지우고요. 바로 다음으로 한번 몇 가지 예를 살펴보자고요. 자, 여기도 나왔네. 자, 우리가 팔백 원짜리 공책 엑스권을 샀어요. 그러면 우리는 팔백 곱하기 X. 자, 이게 필요한 거죠. 이게 식과 식을 표현한 게 우리가 이게 필요한 거예요. 자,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면, 자, 자, 한번 문제 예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길이가 y 센티미터인 끈에서 삼 센티미터를 잘랐대. 그럼 남은 끈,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쵸? y에서 내가 몇 센티미터를 자른 거야? 삼 센티미터를 자른 거죠. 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물론 여기다가 가로치고 센티미터를 쓰면 좋죠. 어, 근데 크게는 나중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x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 자, 정사각형이라는 거 어떻게 세웠냐면 이렇게 있으면 그 다음에 가로와 세로 같으니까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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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그죠? 그럼 몇 x가 되는 거야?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이런 게 네 개가 있으니까 사 엑스가 되겠죠. 사 곱하기 x. 곱셈은 아직 생략 안 했으니까. 자, 한 개의 오 점짜리 수학 문제 x개를 맞췄대요. 자, 한 개에 내가 몇 점이 되는 거야? 오 점. 오 곱하기 뭐라고 쓰면 돼? x. 그러니까 우리가 문자를 사용하면 뭐가 좋냐면 내가 수학 문제에 열 개 맞았어. 그럼 얼마예요? 그쵸? 여기다 내가 뭘 들어가면 돼? 십을 들어가면 되죠. 그럼 오십 점이 되는 거야. 내가 만약에 스무 개 맞았어. 그럼 어떻게 들어갑니까? 여기다 이십 개. 그래서 몇 점? 그쵸? 백 점이 되는 거죠. 자, 문자를 사용하면 간단하게 우리가 x값을 넣으면 그 값이 바로 나옵니다. 그걸 문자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자, 이 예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니구나. 그 앞에 걸 풀어줘야 되는구나. 자, 여기 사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사 번. 자, 엑스 원 하는 물건을 사고 삼천 원을 냈대요. 자, 내가 얼마 낸 거야? 그쵸, 삼천 원을 낸 거죠. 자, 삼천 원 내고 엑스 원 한 대. 그럼 내가 엑스 원을 지불했으니까 거스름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삼천 원 빼기 엑스 원. 자, 네 과목이 있는데 어, A, B, C, D를 받았대. 근데 내가 평균을 구하래. 그러면 총점은 우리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이걸 뭘로 나눠? 과목수 사로 나누죠. 자, 이렇게 쓰, 사용하면 됩니다. 문자를 사용하는 가장 큰 문제니까. 아, 자, 다음으로 한번 또 넘겨서 해볼게요.
자, 옆에 있는 예제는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풀어, 에, 각자 풀어보시고, 자, 또 다음 또 풀어보시고, 자, 이제 문자를 사용했으니까 우리는 먼저 제일 먼저 배우는 게 이 곱셈 기호의 생략입니다. 자, 근데 이 곱셈 기호를 생략할 때는 몇 가지 약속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약속은 뭐냐면 수가 문자 앞에 쓴다. 그러니까 x 곱하기 오라고 하면 여기는 x가 생략된 거죠. 그래서 오엑스. 근데 숫자 먼저 쓴다. 자, 알파벳은 알파벳 순서대로 쓴다. 즉 A, B, C, D 이렇게 쓰자는 거죠. 자, 같은 수가 나오면, 같은 문자가 나오면 거듭 제곱꼴로 표현한다. 자, 일과 마이너스 일은 생략할 수 있는데 이 마이너스는 생략이 불가하는 거죠. 그래서 일 곱하기 x를 우리는 x라고 놓을 거고, 마이너스 일 곱하기 y를 마이너스 y. 주의해야 할 거는 여기 소수점은 생략할 수 없다가 되는 거죠. 자, 한번 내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x, x 곱하기 어, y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뭐 a 곱하기 x 이렇게 나왔다고 치자고요. 자, 그럼 숫자인 먼저 뭐 쓴다고? 마이너스 삼. 자, 알파벳은 a, 그죠? 그 다음에 x, 그죠? 순서가 x가 두 개 있으니까 우리는 x의 제곱, 그 다음에 y 이렇게 쓰겠다는 뜻이죠. 자, 이해가 됩니까? 자, 다음 문제로 풀겠어요. 자, 우리가 이 나눗셈의 기호도 생략할 수 있는데 이 나눗셈의 기호는 어떻게 생략할 수 있냐면 나눗셈 기호를 곱셈으로 바꾸고, 자, 우리가 지난번에 곱셈으로 바꾸면 어떻게 바뀌었죠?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꾸면서 여기가 뭐가 돼야 된다? 역수가 돼야 된다. 이 수의 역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사 나누기 a라는 거는 사 곱하기 바꾸고 a분의 일. 자, 그래서 주의할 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분자가 되는 거고 여기 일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a분의 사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자, 애들이 제일 많이 틀린 게 뭐냐면 이거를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보긴 해야 됩니다. 어떤 거냐면 어, 나중에 나중에 우리가 삼 곱하기 앞에서도 했겠지만 이분의 삼 하면 여기 있는 게 분자가 분모가 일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분모가 무조건. 그래서 여기 있는 게 분자처럼 가서 이분의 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굉장히 많이 오해합니다, 나중에는. <clears throat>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음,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이 번. 자, 예제 이 번은 우리가 이제 곱셈기호를 생략하는 거니까 얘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구, 숫자 먼저 쓰고 A. 자, 여기서 숫자 먼저 쓰고, 그러니까 얘 먼저 쓰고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쓰면 되죠. 따라서 팔 엑스 와이. 자, 얘는 x가 두 개 있고요. y가 몇 개 있습니까? 네, 세 개 있으니까 x제곱 y의 세제곱. 자, 얘는 b제곱이 됐고요. 여기 마이너스 일인데 이 일은 내가 생략할 수 있다. 따라서 마이너스 b제곱. 자, 얘는 어떻게 생략되는 거야? 그쵸? 영 점 일 비라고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될 것 같습니까? 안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이게 될까 안 될까? 네, 됩니다. 자, 지금은 되는데, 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오답으로 많이 등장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선생님 이거 잘못 눌렀네. 자, 오답 일 순위가 뭐냐면 얘를 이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영 점 비라고 쓰면 안 된다. 자, 얘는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이 일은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얘는 생략 불가. 절대로 생략 안 됩니다. 그래서 오답으로 제일 많이 나온 게 이거고, 자, 얘도 이제 오답으로 많이 나오는 거긴 한데 얘는 생략하면 마이너스 오에 가로 열고 x 뭐라고 써야 돼요? 더하기 y라고 써야 돼요. 얘가 그냥 나중에 보면 한 개로 봐야 됩니다. 얘를 절대로 이렇게 쓰지 말자 이거예요. 음, 애들 뭐 되게 많이 오해합니다. 이렇게도 쓰는 친구들도 있고 뭐 이렇게 쓰는 친구도 있는데 절대 이거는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유제 이 번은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유제 삼 번. 자, 우리가 나누기를 바꿀 수 있죠. 뭘로 바꾼다 그랬어요? 그죠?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 취한 거야. 이렇게 칠분의 일. 얘는 뭐라고 쓴 거냐면 칠분의 x. 자, 여러분 얘하고 칠분의 일 x하고 같은 거예요. 여기 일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죠. 자, 얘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x 곱하기 y분의 일. 그럼 얘는 마이너스 y분의 x. 자, 이해되죠? 자, 이 세 번째는 a 곱하기 마이너스 칠분의 일. 자, 얘는 마이너스 칠분의 a.
자, 여기서도 오해하지 말아야 될 거, 마이너스 칠분의 a나 마이너스 칠분의 a나 자, 칠분의 마이너스 a나 다 같은 게 됩니다. 마이너스 칠분의 일 a나 뭐 이건 다 같은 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분자가 어떤 역할하고 분모가 뭔지, 마이너스가 있어도 다 같다. 자, 얘는 사 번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쵸? 이렇게 쓰면 돼요. z분의 x 더하기 y. 자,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뭐 z분의 일에 x 더하기 y라고 써도 되고 상관없죠. 나누기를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생략하는데 뭘로 생략하는 거야? 곱부로 생략하고 역수취한다. 음. 자, 그 다음 유제 삼 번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고요. 자, 오늘 배우게 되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식의값 구하기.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야. 밑줄 한번 긋시다. 뭐 나와요? 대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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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이 중요합니다. 자, 얘는 뭐냐면 문자 대신 뭐를 넣는데? 숫자를 넣는데. 자, 여기서 보면 x 플러스 삼에서 x가 이를 대입하면, 그럼 이 x에 이를 대입했다는 건 x 자리가 이 자리가 뭐가 된다는 거야? 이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 더하기 삼. 됐습니까? 자, 다음 문제를 봐요. 다음 걸 보면, 자, 이제 식의값이라고 나와요. 식의값. 자, 식의값이란 건 문자의 수를 대입하여 얻은 값. 그게 식의값이죠. 자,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우리는 이 마이너스 일을 어디다 넣는다? 이 자리에다 넣는다. 마이너스 일을 넣은 거죠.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그죠? 이 식이라는 게 이렇게 변한 거죠. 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자, 문자와 숫자 사이에는 여기 뭐가 있는 거야? 곱하기가 있는 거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 곱셈 먼저 계산하니까 얘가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구가 있고, 자, 부호는 여기 플러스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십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오늘 배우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 식의값입니다. 식의값을 못하면 앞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자, 만약에 내가 한번 내볼게요. 자, x가 만약에 삼일 때, 삼일 때, 자, 음, 뭐 삼분의 일 x. 자, 얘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야? 이 삼을 x 자리에다 그대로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럼 얘는 삼분의 일. 자, 숫자와 숫자, 문, 숫자, 문자 사이는 곱셈이 생략된 거고, 그럼 곱하기 삼은 해서 얼마 나와? 일. 이해됩니까? 자, 예제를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예제 사 번. 자, x가 삼일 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식의 값을 구하려면 여기가 뭐가 생략된 거라고 생각해? 곱셈. 따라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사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십이 마이너스 이에서 십. 자, y가 마이너, y가 이래. 그럼 y에다 이를 집어넣어. 이 자리에다 이. 근데 여기가 뭐가 된다? 곱셈 생략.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자, 부호는 마이너스 육. 자, 이해되죠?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여기다가 A D에다 집어넣은 거야. 그죠? 마이너스가 냅두고 여기다가. 그럼 마이너스 삼이 여기 들어가니까 얘가 뭐가 돼? 플러스 플러스 돼서 얼마가 돼? 십일 되죠. 지금 마이너스 삼이 어디 들어갔다? 여기 X 자리에 들어갔다. 이해됩니까? X 자리가 마이너스 삼인 거야. 따라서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 여기다 마이너스 삼. 자, 이거 계산하니까 구가 되고요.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어 마이너스 구. 자, 식의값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나중에 이거 다 구하는 거예요. 이거 못하면 안 됩니다. 뭐 예제도 한번 풀어보고, 자, 예제 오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A가 이라고 나왔고 B가 마이너스 이라고 이제 두 개가 나왔죠. 그럼 이 A 자리에 뭐가 들어가? 이가 들어가고 여기 곱셈이 있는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자. 따라서 얘는 이 더하기, 자, 얘하고 얘 계산하니까 음, 뭐 나옵니까? 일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서 정답은 일 나오네요. 자, A에다 뭐 집어넣는다고? 이. 그럼 이. 그 다음 B에다가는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사. 자, A 제곱이래. A 제곱이라는 건 이걸 생각을 해요. 자, 얘를 제곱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이, 이는 사 됐고요. 자, B를 제곱했다. B를. 그러니까 앞에는 그냥 마이너스 있는 거고 B를 제곱한 거야. 그럼 B를 제곱한 거야. B를 제곱했다는 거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된 거죠. 그럼 사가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사가 되는 거야. 그 앞에 뭐가 있어? 빼기. 그러면 영. 자, A가 이야. 이. 자, B 제곱이 아까 뭐라고 했어? 사. 그럼 얼마가 되는 거예요? 사 빼기 십육 해서 얼마가 돼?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우리가 x라는 값이 마이너스 이라고 하자고요. 그때 x제곱하고 마이너스 x제곱하고 뭐 이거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 x자리에다가 이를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 얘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돼서 부호는 플러스 사. 자, 얘는 x라는 것만, x라는 것만 두 번 곱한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그대로 있고 x 곱하기 x가 된 거야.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서 여기는 플러스 사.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마이너스 사. 자, 또 한 가지 이쪽 봅시다.
또 한 가지 뭐가 중요하냐면 이렇게 마이너스 b가 있으면 이 마이너스의 역할을 한 게 뭐냐면 뒤에 있는 b의 부호를 반대로 가자는 거야. 부호 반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떤 예냐면, 자, b라는 게 만약에 엑스 마이너스 사라고 하자고요. 그때 마이너스 b가 뭘까? 자, 이 마이너스가 역할하는 게 이 b에 있는 부호를 다 바꿔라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가 나오겠습니까? 그죠? 얘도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x. 그럼 얘도 바뀌면 플러스 사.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가야 됩니다. 자, 이해되십니까? 자, 유제 오 번은 여러분들이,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문제도 여러분들이, 자, 우선 여기까지 하면 문자와 사용해서 식의값 계산까지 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하겠습니다.